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일산의 고급 전원주택 단지를 소개했었는데요. 오늘은 그 단지의 다른 타입을 소개하겠습니다. 벙커 주차장도 있었고 실사용 면적이 구십 평이 넘는 큰 면적이었습니다. 모델하우스로 세 채를 지어놨어요. 그 집을 분양받으실 수도 있고 또 고객님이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원하는 타입대로 맞춤 설계도 가능합니다. 전원주택은 전망이 좋아야 좋겠죠. 이 집은 앞에 막힘이 없이 고봉산을 평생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또 편의시설은 어, 차량 칠, 팔 분 정도 거리에 증산동으로 나가시면 대형마트라든지 뭐 병원, 편의시설을 다 이용할 수가 있고, 교통은 얼마 전에 개통을 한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북고양 아이씨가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영상 찍기 전에 상암동까지 내비게이션 검색을 해보니까 이십 분대로 서울 진입이 가능한 위치입니다. 제가 소개하는 집들이 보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를 주세요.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촬영을 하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이 고급스럽게 보이는 이 집이 제가 오늘 소개할 집입니다. 단지가 여기서부터 시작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단지를 개발하면 도로가 육 미터 정도인데요. 여기는 팔 미터로 넓은 도로입니다. 그리고 주차장 안에 주차장 구획선을 오늘 그려서 제가 안쪽까지 들어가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보통 지하 주차장은 열다섯 평 공사를 하는데요. 여기는 스무 평을 팠습니다. 다른 집들 주차장보다는 다섯 평이 더 있습니다. 저쪽에 수도시설도 있고, 그리고 양쪽에 전기 콘센트도 이렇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주차를 하시고 주차장 안에서 어, 이 지하 썬쿤 마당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외부에 여기가 현관문이고, 담장을 개비온 담장으로 여기도 쌌어요. 그리고 두 가지 색상의 돌을 넣어서 약간 파도가 치는 것 같은 걸 연출한 것 같아요.
그리고 철근 콘크리트로 지었고 외장 마감도 라임스톤, 그리고 저 안쪽에는 파벽돌, 지붕은 징크를 얹었습니다. 이런 거 이렇게 심고 가꾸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 여기를 분양을 받으셔서 이 마당을 잘 꾸미시면 이 집 가격보다 훨씬 더 고급스러운 집으로 보일 것 같습니다. 요 뒤쪽까지 이렇게 보여드리고, 아 그리고 제가 인사 영상에서 빠뜨린 것 같은데 충전식 벌크통 엘피지통이 보이죠. 첫 번째 영상에서는 도시가스가 인입될 계획이라고 했었는데 그 사이에 건축주께서 도시가스 발주를 넣었다고 합니다. 아마 다른 필지들을 분양을 받으셔서 집이 지어질 때쯤이면은 도시가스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주차장 옆에서도 들어갈 수 있었지만 어, 이 위쪽에서도 일 층으로 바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리고 여기가 지하 주차장으로 마당으로 들어오면 이 지하 썬큰으로 바로 들어옵니다. 여기도 외부인이 또 주차장으로 통해 들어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비밀번호로 한 번 더 보안 장치를 했습니다. 아, 요런 것까지 잘 해놨죠. 생각해보니까. 그리고 외부에서 이 현관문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요. 지금 현재 제가 촬영하는 시간은 네 시가 넘은 시간인데요. 다섯 시가 다 되어갑니다. 지하실이 아주 넓게 있었는데 지하는 첫 번째 영상에서 언급을 했지만 나중에 곰팡이가 필 수가 있어요. 햇빛도 안 들고 바람이 안 통해서. 근데 여기는 이쪽에 이제 바람도 통하고 햇살이 안쪽으로 잘 들어가고, 어, 공기가 이제 실내랑 이렇게 순환이 되겠죠. 그러면서 곰팡이도 안 피고 결로도 안 생기는 지하실입니다. 요 면적이 상당히 넓죠. 여기는 외부에서 전혀 볼 수 없는 사생활 보호가 완벽하게 되는, 어, 이 집안에 있는 마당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샤시들을, 큰 샤시들을 다 사용을 했고 이건 샤시로 집안 창호를 다 사용을 했습니다. 대지 면적은 백육십 평이었는데 도로 지분 삼십 평을 제외하고 대지의 전용 면적이 백삼십 평입니다. 지금 왼쪽에는 잔디와 나무들로 조경이 되어 있고 이쪽은 그냥 흙인데요. 여기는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남겨뒀다고 합니다.
건물의 전용 면적은 육십 평이고 지하와 주차장을 포함해서 실사용 면적은 구십팔 평입니다. 거실 앞쪽에 지금 데크도 일정 부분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집 실내 면적이 구십 평이 넘는데 전실이 좁습니다. 지금 카메라 앵글에 보이는 여기까지가 전실인데 아마 설계할 때 건축사 사무실이랑 의사소통이 안 됐던 것 같아요. 요거는 나중에 확장을 해서 요 벽까지 넓혀준다고 합니다. 그거를 참고해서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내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은 전실에 이 신발 수납장이 네 칸인데 저 벽까지 확장이 되면 일곱 칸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센서가 있는 자동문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아직 분양되지 않아서 연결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단지에서 가장 큰 거실 같은데 칠 미터에 가까운 거실이 오른쪽에 있고 이 거실과 주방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왼쪽 편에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이 집 크기에 비해서 많이 넓지는 않죠. 근데 이렇게 뒤로 돌면 이 코너 창까지 있어서 앞에 전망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모든 방과 거실, 시스템 에어컨은 다 기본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출입문을 하나 달았습니다. 제가 저쪽 출입구로 들어왔었는데요. 여기서도 바로 주방으로 들어올 수도 있어요. 이 집의 주방은 밝은 색으로 조금 협소하지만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준 것 같아요. 그리고 계단 아래는 보통 창고로 활용을 했는데 여기는 세탁실을 여기다 만들었습니다. 지금 앵글에는 세탁기가 안 들어갈 것처럼 보이지만 바닥 타일로 계산을 해보면 일 미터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일체형 세탁기 건조기를 놓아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안쪽 뒤쪽에 광파 오븐, 밥통자리, 그리고 식기 세척기까지 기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두 대 자리와 아직 설치는 안 됐지만 여기도 인덕션이 설치 예정입니다.
이런 아일랜드 테이블이 가족들과 같이 요리하고, 요게 이제 좀 수월해서 이 큰 아일랜드 테이블을 요즘에 많이 사용을 합니다. 식탁은 지금 여기에 식탁 등이 있어요. 육 인용 식탁을 놓기에는 조금 빡빡할 것 같고 한 사 인용 식탁 정도만 여기다 놓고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눈치채신 분도 있겠는데요. 날씨가 다르죠. 제가 외부 영상은 어저께 찍고 안에 공사를 하고 있어서 지금 실내 영상은 다음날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이 칠 미터 가까이 되는 아주 넓은 거실입니다. 그리고 이 샤시를 큰 창을 사용을 해서 개방감은 정말 좋죠. 그리고 계단이 없는 일 층에 아담한 사이즈의 방이 하나 있습니다. 저 뒤쪽에 이렇게 코너창까지 크게 만들어 놨네요. 그리고 방 옆에 공용 화장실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 세면대는 건식으로 외부에 빼놨고 이 안쪽에 변기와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파티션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는 아닌데요. 그냥 일반 수전입니다. 근데 지금 바닥에 내려놓은 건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이 동파 때문에 수돗물을 이렇게 약간 틀어놨어요. 뭐 문제가 있어서 내려놓은 건 아닙니다. 오늘은 거꾸로 지하부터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하우스가 제가 전에 소개했던 모델하우스보다 이 지하 면적이 더 넓습니다. 그 타입에는 두 개의 작은 창고가 있었는데 여기는 채광창은 없지만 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 정도 크기의 방을 하나 여기 만들어 놨어요. 여기를 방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큰 창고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여기도 어, 취미활동하는 공간으로 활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영상을 올리고 가운데 집이 분양이 되었는데요. 그분도 이 지하실을 활용해서 여기를 운동하는 공간으로 이 지하를 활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지하까지 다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제가 음, 이 썬큰에서 아마 요거를 빠뜨린 것 같은데 여기에 수도와 이 전기 콘센트가 다 있습니다. 저 까만 점이 수도고 전기 콘센트가 다 있습니다. 세 개의 방이 있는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위 층에도 거실이 있는데요. 아래층에 칠 미터 가까이 되는 거실을 보다가 요거를 보니까 아주 협소하게 느껴집니다. 그래도 이 층에 거실도 있고 여기도 에어컨과 여기가 이제 인터폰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한 한 평은 약간 더 돼 보이는 이런 발코니로도 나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층에 올라왔을 때 이 오른쪽이 두 분이서 사용할 수 있는 안방입니다. 여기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다른 타입은 안방 안에 드레스룸이 아주 넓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도 이 행거와 화장대가 있는데 여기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사용해도 되지만 앞에 이 화장대가 큰 편이 아니거든요. 이걸 철거하고 이 한쪽 벽 전체를 화장대를 놓고 여기를 이제 파우더룸 정도로 활용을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안방에 딸려 있는 화장실입니다. 욕조까지 이렇게 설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안방에서 이 발코니로 나갈 수 있는데요. 지금 현재는 요 위쪽에 그냥 뚫려 있습니다. 요거는 나중에 비나 눈이 맞지 않게 추가 공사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왔을 때 왼쪽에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는 이 층에 공용 화장실을 빠뜨렸어요. 거기도 이 샤워 부스까지 있었고 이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들 사이즈가 사 미터가 넘는데 이 방에는 별도의 붙박이장은 시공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뒤쪽에 이렇게 코너창도 있고, 근데 방에 붙박이장이 있어야 훨씬 더 정리정돈이 잘 돼 보이잖아요. 저 안쪽에는 침대를 놓고 이쪽 벽 일정 부분을 붙박이장을 설치하면 나중에 사용하실 때 훨씬 더 깔끔한 방이 될 것 같습니다. 사 미터가 넘는 방이라서 설치해도 좁게 느껴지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이 방은 방금 보여드린 방이랑 비슷했는데 여기는 두 칸 반짜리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어, 일산 이 고급 전원주택 단지에 벙커 주차장이 있는 타입을 소개했습니다. 이 타입 말고도 뒤쪽에 고객님이 원하는 타입대로 맞춤 설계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하는 집들이 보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를 주세요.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